자, 십일 번 문제 보시면요. x 곱하기 이의 이엑스 제곱 dx 나와 있습니다. 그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선생님 뭐 먹게 해요?
어, 어.
자, 곱하기 형태로 나와 있죠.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다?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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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삼, z.
그냥 그대로 대입하면
됐죠? 그럼 봐봐. 어, 앞에 있는 거 다항식, 뒤에 있는 건 지수지. 앞으로 갈수록 미적분입니다. 미분이 쉬운 애, 적분이 쉬운 애야. 그럼 얘는 미분, 얘는 적분이 쉬운 애야.
그대로. 빨리 해봐요.
그럼 이걸 어떻게 볼 거냐? Integral x 이의 이엑스 디엑스는요. 자, 먼저 얘는 어떻게 써요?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갑니다. x.
적분.
얘는요?
적분해.
적분하면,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
맞아요?
저거 적분 어떻게 해?
응?
아닌가?
삼분의 이분의
네. 이분의 이겠죠?
아,
이분의
이분의 일에 이에 이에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 되겠죠. 모르신 분들은 미분한다고 생각을 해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그대로 쓰고 이가 앞으로 가지. 그지? 그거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원래 얘 모양이잖아. 됐어? 적분해서 쓴 겁니다. 빼기 integral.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어.
어떻게 써요?
미분.
미분하죠. 그럼 뭐야?
일.
일. 그리고 얘는 그냥 씁니다.
그대로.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 디엑스. 요렇게요. 됐어요? 그럼 여기서 문제. 이거 적분하죠?
쟤를 그대로 쓰는 거예요?
네?
왜 쟤를 그대로 써요? 앞에 안 치고?
아, 그대로 쓰는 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요 부분이죠?
음.
적분해서 쓰고 얘 그대로 쓰고 얘는 그냥 쓰고 미분해서 쓰고 요렇게 중간에 빼기고요. 적분상수 붙여주시고 정적분할 때는 적분상수 없겠죠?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계속 갈게요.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사분의 일 이의 이엑스
아, 잘했습니다. 뭐예요? 사분의 일, 이의 이엑스 되겠죠. 됐어?
플러스 c.
플러스 c 붙고요. 요거 마이너스 그대로 가고 x 곱하기 이분의 일, 이의 이엑스 나오겠죠. 요렇게. 됐어요? 끝. 근데 이의 이엑스 묶어도 되고 묶은 것까지 아마 나왔을 겁니다. 밑에는요.
안 묶었어요.
이, 안 묶었어요? 흠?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네. 됐죠? 복잡하지? 안 복잡해요?
아직 아직까지 안
조금 복잡할 겁니다. 자, 삼 번 한번 볼게요. 자, 이 번 말고 일단 먼저 삼 번 먼저 볼게. 자, 삼 번 보세요. 이 번은 주의해야 되는 게 있어서 그래. 자, 삼 번 보겠습니다. 보세요. 다항식 삼각이죠. 로다 삼지죠. 그 앞에 있는 건 미분, 뒤에 있는 건 적분 개념으로 갈게. 어떻게 가냐? 그냥 쓰죠, 일단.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사인 마이너스 사 사인에 아, 아니,
삼 사인 삼 사인 X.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죠.
아 플러스
적분이
그 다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사인 삼 엑스?
사인
사인 삼 엑스 됐죠. 빼기 integral 얘 뭐 해야 돼요? 미분하죠. 그럼 일입니다. 얘 그냥 쓰죠. 삼분의 일 사인 삼 엑스 dx 플러스 c 됐죠? 요것도 다시 정리하지. 자, 사인 삼 엑스 적분하면 어떻게 될까?
삼 코사인 삼 엑스. 아, 적분이죠.
구분
적분이잖아요. 지금 integral 적분이에요.
네.
구분의 일
구분의 일
그렇죠. 마이너스 구분의 일 코사인 삼 엑스 되겠죠.
분의 일 코사인 삼 엑스
여기서 부호는요?
마이너스
그럼 여기 플러스로 바뀌겠죠. 됐지? 그럼 앞에 거 그냥 쓸게. 엑스 마이너스 이 삼분의 일 사인 삼 엑스 플러스 c까지 요렇게 됐죠? 확인돼요? 지금까지 얘기한 거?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이 번은 내가 왜 빼놨을까요?
권한.
이 번은 이것 때문에 그래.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는 게, 봐봐. 잘 봐봐. <clears throat> 어, 이거 ln 적분해야지 라고 한 다음에 가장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x 플러스 일분의 일을 미분하면 뭐 나와요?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
그죠?
네.
아, 이거 아닌데? 잘못 썼다. 쏘리. 쏘리. 뭐였지? 아, 씨, 어떻게 얘기하더라?
뭐 미분하면 나오지?
뭐 얘기하려고 그랬지? 아니다. 그냥 계속 볼게요. 자, 보실게. ln x 플러스 일을 적분할 거야. 근데 얘를 어떻게 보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보셔야 돼. integral 일 곱하기 ln x 플러스 일 dx 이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여기서 문제는 이거야. 이 개념으로 보셔야 돼. 왜 그럴까?
자, 보세요. 여러분, 어, 엘엔엑스 미분하면 뭐 나와요?
x분의 일,
x분의
x분의 일이죠? ln x 플러스 일 미분하면 뭐 나와요?
x 플러스 일분의 일,
x 플러스 일분의 일.
일, 네.
잠깐만, 미분인데 나 지금 뭐 얘기하고 있지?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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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뭐더라? ln 에프엑스 미분하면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어, 아, 이거구나. 아, 미안, 미안, 미안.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이렇게 나오죠. 맞아?
네.
여기까지 됐어? 그럼 여기 볼게. 여기 볼게요. 보세요. 어, ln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에프엑스분의 f prime x가 나온다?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얘가 나오는 거죠?
네. 음.
어, 나 지금 계속 뭔가 거꾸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지?
네, 잘 어떻게 하나요?
누구 미분하면 ln 나오지?
쟤, 쟤. 아니지.
아니지?
적분하면 저거.
나 지금 뭐 거꾸로 얘기하고 있는데? 잠깐 타임. 과정은 지금까지 계속 봤습니다. 그죠? 얘네를 미분하는 건 계속 연습을 했어. 근데 미분을 해서 엘엔이 나온 경우가 있었어?
있긴 했어요.
언제?
그 지수함수인데 밑이 이가 아닌 경우.
미치. 여기 볼게요. a의 x제곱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에이엑스,
x ln
에이엑스의 ln a죠.
A, 네.
그지? 근데 여기서도 지금 엘엔이 튀어나오지만 여기에 변수가 있는 건 아니지.
네.
그럼 문제는 뭐야? 미분해서 엘엔하고 변수가 나오는 경우가 앞에서 없었어. 맞아? 맞아, 여기까지?
네.
아닌데? 근데 무슨 얘기를 했더라? 아, 그래서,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서 볼게요. 자, 적분할 겁니다. 적분할 겁니다. 야, 누구 미분하면 ln 나와? 못 찾아. 어, 결론은 이거야. 누구 미분하면 못, ln 나와? 못 찾아. 우리가 변수로 나온 경우는 없었거든? 그럼 우리는 ln 나왔을 때 뭐만 봤냐면 지금처럼 미분하는 것만 연습을 해봤다고. ln 나왔을 때 미분하는 것만. 그럼 얘는 ln 바로 튀어나왔을 때 이거 적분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볼래? 부분적분으로 가자는 거죠. 어떻게? 요렇게.
로다상지 이용해서. 그래서 로가 미분의 가장 앞에 있는 거예요. 로그 함수는 우리가 미분만 배웠기 때문에 그래. 그럼 얘는 누구로? 미분하는 애로. 그럼 얘 혼자 써있잖아 지금. 그럼 뒤에다 누구 붙여줄까? 일을 붙여준 거야. 얘는 다항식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미분하는 애, 얘는 적분하는 애. 이렇게 짜는 겁니다. 로그와 다항식 같이 써있죠? 얘가 미분이고 그 다음 얘가 적분이 되는 거야. 해서 바꿉니다. 그렇죠? 요거였어요. 자, 그럼 갑니다. 계속. 다시 쓸게요. ln x 플러스 일 곱하기 일 dx 이렇게 보시고요. 부분적분 이용하죠. 얘는 뭐 하는 애? 미분하는 애. 얘는 적분하는 애. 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일분의 일. 얘 적분하면요?
x
x 빼기 integral. 얘 그냥 쓰죠? x 플러스 일분의 일 그냥 쓰죠?
응? 쌤 저거 그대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처음에 그대로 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대로 쓰죠? 아이씨. 미안합니다. 아, ln 때문에 좀 헷갈려갖고 지금 살짝 그랬어요. 미안해요. ln x 플러스 일. 그 다음 여기서는 미분해서 쓰고 얘는 그대로 쓰죠? 요렇게 dx 플러스 c. 요거죠. 어, 미안합니다. 말이 꼬여서 헷갈렸어요. 요렇게. 여기만 적분해주면 되겠지. 이거 어떻게 하니?
ln x.
x ln x 플러스 일?
이거 어떻게 정리할까요?
어? 안 되나? 안 되네.
이분의 x 아닌가?
x는 상수로 되니까 안 되네. 음, 약분이네.
응?
야, 분모하고 분자가 둘 다 일 차지? 방금 했었지? 이거 미분하면 얘 나와? 아니지? 그럼 에프엑스분의 에프프라임 엑스 꼴 아니야? 그럼 다시 봐봐. 일 차 일 차지? 이거, 이거 인수분해 돼? 아니지. 약분 안 되지. 그럼 부분수 쪼갤래? 하나밖에 없는데? 아니지. 그럼 뭐 하겠어?
가분.
가분수.
아,
됐어요? 그래서 integral 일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일 dx 이렇게 가면 되겠죠. 됐죠?
음.
됐어? 그럼 이거 몇이야? x. 얘는요?
마이너스 ln x
마이너스 ln 절대값 x 플러스 일.
플러스
됐죠? 그 다음 적분상수 c 붙이고 요거 들어가면 되겠네. 아, 숫자 좀 복잡하지. 여기서 문제. 부분 적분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죠? 제가 미분해서 재 나오는 걸 본 적이 없으니까 미분. 이렇게.
자, 미안합니다. 말이 좀 헷갈렸고요. 이런 식으로 정리해 주는 거야. 하나만 더 본 다음에 요령 알려드릴게요. 이제 뭐 볼 거냐면 뒤로 가서 볼게요. 예제 십이 번 있잖아. 보여요? 여기서 어, 일 번 볼게요. 일 번. 아니다. 일 번이 두 번 하는 거 맞아. 어, 일 번 볼게요. 자, 다항식 앞에 있고 삼각 뒤에 있죠. 적분할 겁니다. 그럼 부분 적분하면 어떻게 돼? 먼저 앞에 건 뭐예요?
그대로
X제곱
x제곱. 얘가 미적이에요. 그죠? 미분 그냥 쓰고 적분해서 쓰죠? 몇이야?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그럼 코사인 x 이렇게 쓰면 돼. 빼기 integral. 자, 미분하죠? 이엑스 사인 x dx 플러스 c 되겠죠. 여기서 문제.
왜 사인이에요, 쌤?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바뀌는 거죠.
아, 코사인. 자, 여기서 문제. 여기서 문제. 잘 봐. 너네 이거 보면 또 다항이랑 삼각이지.
네.
곱해져 있지. 이것도 뭐 해야 될 것 같아?
뭐,
부분으로 바꿔야 돼. 몇 번에? 두 번 하지. 이게 문제입니다. 자, 이거 부분으로 바꿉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얘 뭐예요? 그냥 쓰죠.
이엑스
이엑스. 미분하면? 아, 아니, 적분하면
코사, 아니, 사인,
sin x 됐죠?
음.
네.
그 다음 빼기 integral. 얘 미분하죠? 이. 그 다음 얘는 그냥 쓰죠? sin x dx.
코, 코사인 X요?
그대로 써요.
그대로 쓰죠.
아,
한 번 바꾸고 그대로, 그대로 쓰고 바꾸고.
음.
됐죠? 앞에 거 미분, 뒤에 건 적분. 요렇게. 자, 여기까지가 되는 거야. 다 쓸게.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뀌고. 이거는 몇이에요? 이 코사인 x.
플러스 이 코사인. 네.
부호는요?
플러스 저거까지 한 거죠.
앞에 거
아, 아니에요?
여기 여기 지금 바꿔놨어요 이미.
아.
됐죠? 부호 바뀌는 것까지 보셔야 되겠고. 이거를 다 써야 되는데 몇 번 해 지금? 두 번 하죠. 그럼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오늘 말해주려는 게 바로 요거였거든.